<laughs> 어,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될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될 러닝화 중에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기대되는 신발은, 반갑습니다. 러닝화를 사랑하는 남자 달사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될 혹은 이미 출시가 되어 있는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될 러닝화 팔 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요즘 러닝화 트렌드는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요즘에는 쿠션이 전체적으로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 midsole이 높아지면서 쿠션과 탄성을 다 갖춘 그런 러닝화가 트렌드가 되고 있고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높아진 midsole에 들어가 있는 카본 플레이트는 신발의 탄성도 어느 정도 높여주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기능은 이 카본 플레이트는 신발의 전체적인 안정감과 밸런스를 맞춰주는 기능이 훨씬 더 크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얘기를 바꿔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신발에서 카본 플레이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신발 midsole의 폼, 신발 midsole의 폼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카본 플레이트보다 신발 midsole의 폼과 그 신발 구조가 훨씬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좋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면 이 나이키 줌플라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줌플라이 쓰리를 아주 혹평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저는 줌플라이 쓰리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이 말 뜻은 뭐냐면 무조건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좋다는 게 아니고 신발의 폼, 신발 midsole의 폼과 신발 구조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신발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신발에서 개개인이 느끼는 차이는 존재할 수 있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카본 플레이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발 midsole의 폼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발입니다. 첫 번째 신발은 나이키 알파 플라이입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킵초게가 일오구 챌린지 때 착용했던 프로토타입의 알파 플라이가 아니고요. 그 프로토타입의 알파 플라이보다 다운그레이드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기존 넥스트와 비교를 했을 때는요, 이 줌엑스 폼 자체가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었고요. 이 전족부 보시면 에어백이 두 개가 추가가 됐습니다. 어, 아주 디자인이 새롭죠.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보기만 해도 탄성이 정말 엄청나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 줌엑스 폼, 이 줌엑스 폼 자체가 이미 검증받은 신발이기 때문에 이 알파플라이가 정말 기대가 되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 나이키 알파플라이는 원래대로라면 사월 팔일에서 사월 구일날 출시 예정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생산과 배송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도쿄올림픽까지 연기가 되면서 알파플라이 출시가 연기가 됐죠. 올해 여름쯤으로 출시가 연기가 됐는데요. 어, 또 더 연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 알파플라이는 출시가 되길 계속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신발은 스케쳐스 고런 스피드 엘리트 하이퍼라는 신발입니다. 어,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laughs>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버스트라는 midsole이 쓰였다고 하고요. 힐 드랍이 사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midsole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스케쳐스 신발과의 인연을 한번 얘기해보면, 어, 고런 투, 스케쳐스 고런 투를 두 켤레를 착용을 했었습니다. 어, 이 스케쳐스 신발이 전체적으로 midfoot을 강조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거의 제로 드랍에 가까운 신발들을 많이 출시하는데요. 어, 저도 그 당시 고런 투를 착용을 하면서, 어, 굉장히 맨발 같은 신발, 어, 맨발 느낌의, 어, 그런 신발을, 어, 굉장히 만족하면서 착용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 고런 스피드 엘리트의 갑피가 보면 약간 비닐처럼 되어 있어요. 어, 나이키의 넥스트처럼, 어, 속이 비치는 비닐 같은 소재로 아주 가볍고 통풍도 잘 되는 갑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하이퍼버스트라는 midsole도 굉장히 탄력이 좋은 cushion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스케쳐스 신발도, 어, 기대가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보기엔 어떠신가요? 신발 예쁘죠? 저도 스케쳐스 고런 스피드 엘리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스케쳐스 고런 스피드 엘리트라는 모델은요, 이미 출시가 됐습니다. 이월 달에 이미 출시가 됐는데, 어, 한국으로 배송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한국으로 배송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또 비용이 비싸더라고요. 어, 이 신발도 이미 출시가 된 신발이고요. 어, 한번 궁금해서 착용해 보실 분들은 착용을 해 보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신발은 호카 오네오네에서 출시한 로켓 X라는 신발입니다. 호카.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카본 로켓이라는 신발을 제 인생 러닝화라고까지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호카의 카본 로켓의 후속 모델이기 때문에 이 신발은 제가 정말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 신발입니다. midsole은 이브이에이 폼을 사용했고요. 어, 힐 드랍은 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이 신발 디자인을 보니까 어떠신가요? 예쁘죠? 그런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 카본 로켓의 후속작인 로켓 X, 이 로켓 X라는 신발을 처음 딱 봤을 때 느낀 그런 생각은 뭐였냐면, 어, 카본 X, 호카의 카본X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카본X와 굉장히 비슷해진 그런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어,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그런 디자인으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신발을 조금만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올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 어, 미국 마라톤 올림픽 대표 선발전이 열렸습니다. 어, 그때 일 위 한 여자 선수, 어, 여자 선수 일 위 한 선수가 바로 이 호카의 로켓X라는 신발을 착용을 했었는데요. 어, 오른쪽에 보이시는 툴리아무크, 이 툴리아무크라는 선수가 이 로켓X라는 신발을 착용하고 어, 미국 올림픽 마라톤 대표 선발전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어, 그 툴리아무크 선수가 인터뷰한 내용을 살펴보면 이 로켓X라는 신발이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아, 물론 이 호카의 스폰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인터뷰를 할 수밖에 없지만은 <laughs> 그래도, 어, 로켓X 이 신발, 어, 굉장히 기대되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봐도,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호카의 로켓X는 이미 출시가 됐습니다. 어, 미국에 이미 이월 달에 출시가 됐고요. 어, 그런데 이미 품절이 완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시 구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호카 오네오네 코리아에다가 문의를 한번 해봤어요. 어, 카본 로켓의 후속 모델인 로켓X가 이미 출시가 되었는데, 어, 한국 본사에서, 어, 수입을 할 의향이 있는지 제가 한번 문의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호카 오네오네 코리아에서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쪽 얘기로는 십일월 달, 한 십일월 달쯤 수입을 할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배송이 아닌 호카 오네오네 코리아에서 정식으로 구입을 할 분들이라면 한 십일월쯤, 올 늦가을에서 겨울쯤 기다리면 이 로켓X를 정식으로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신발은 브룩스에서 출시한 하이페리온 엘리트라는 신발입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이 제로 midsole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중간에 역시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이 브룩스에서 아주 야심작으로 출시한 신발이라고 합니다. 이 디엔에이 midsole이 굉장히 탄력 있는 cushioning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하이페리온 엘리트가, 어, 갑피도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 하이페리온 엘리트가, 어, 평이 굉장히 좋은 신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룩스의 하이페리온 엘리트라는 신발은, 어, 전체적으로 두툼한 디엔에이 제로 midsole에다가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 그리고 아주 안정적인 갑피까지 정말 기대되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브룩스라는 브랜드가, 어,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한 브랜드일 수도 있어요. 이 러닝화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면 브룩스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외국 쪽, 미국이나 유럽 쪽은 이 브룩스가 굉장히 유명한 인지도가 높은 러닝화 쪽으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입니다.
현재 브룩스에서 출시한 러닝화를 보면요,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모르는 의외로 굉장히 좋은 러닝화가 많습니다. 이 브룩스도 러닝화를 굉장히 섹시하게 잘 뽑아내는 브랜드예요. 아, 제가 조금만 더 얘기를 해드리면 이 미국의 장거리 여자 육상 선수 중에 데지레 린덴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 알고 계신가요? 아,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이천십팔 보스턴 마라톤을 시청하신 분 계신가요? 이천십팔 보스턴 마라톤이 아주 악천후에 개최가 됐습니다. 그때 바람도 많이 불고요, 어, 태풍, 거의 태풍에 가까운 그런 비가 쏟아지는 그런 상황에서 이천십팔 보스턴 마라톤이 개최가 됐는데요. 그때 남자 일 위 한 선수가 바로 유명한 일본의 가와우치 유키라는 서-, 공무원 마라토너입니다. 어, 아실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원래 아시아 선수들이 조금 악천후 이런 거에 좀 강합니다. <laughs> 케냐나 에티오피아 선수들보다 이 아시아 선수들이 이, 이 몸에서 끌어오는 근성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악천후에서 개최되는 대회에서는 아시아 선수들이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그때 이천십팔 보스턴 마라톤에서 남자 일 위 한 선수가 공무원 일본 마라토너 가와우치 유키라는 선수고요. 여자 일 위 한 선수가 이 데지레 린덴, 이천십팔 보스턴 마라톤에서 여자 일 위 한 선수가 데지레 린덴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브룩스에서도 이 데지레 린덴 선수를 앞세워서 이 하이페리온 엘리트라는 신발을 많이 홍보하더라고요. 이 신발도 정말 기대되는 신발입니다. 이 하이페리온 엘리트라는 신발은 출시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출시 날짜는 오월 십일일로 정해졌습니다. 온라인 예약 판매로 실시될 예정인데요. 아주 기대되는 신발입니다. 어, 저는 이 신발 꼭 구하고 싶어요. <laughs>